아, 어렸을 때 아, 저도 축구를 꽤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축구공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한 번은 친구들에게 어, 내가 이번 주에는 온 내일은 꼭 축구공을 가져갈 거니까 축구를 하자 하면서 어, 아이들을 모았습니다. 다음날 어, 축구공을 가져가는 것을 까먹고 그냥 갔어요. 그 뒤로 친구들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쟤는 말은 하지만 실속은 없어. 진실하지 못해. 그래서 주변에 어, 그것 때문에 한동안 친구들이 제가 하는 말을 도대체 믿지, 믿지 못했습니다. 어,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될 때 그 사람을 우리는 진실하다라고 말합니다. 어, 그런데 말은 번지르한데 실상 살아가는 모습이 어, 그렇게 어, 말과 같지 않을 때 그 사람을 우리는 진실하지 못하다라고 합니다. 어, 또한 어, 절제라는 것이 오늘 나옵니다. 절제는 마음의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폭주하는 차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망은 브레이크입니다. 우리 폭주하는 인생에 있어서, 수많은 욕망들로 가득 찬 인생에 있어서 이 절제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잠언서 이십오 장은 그 신실함과 절제 그리고 사랑으로 우리의 일상을 다시 세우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거하되 정직하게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이웃, 어, 양쪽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아래에서 진리와 정직을 실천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한 문장이 오늘 본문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정직이라는 것은 어, 비 없는 구름이 아니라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우리는 정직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비가 올 것 같은 구름과 바람인데 비가 오지 않는 모습을 오늘 십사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 구름과 바람이 보이면 농부가 기대를 하게 됩니다. 비가 오려나. 어, 가뭄이 들었을 때 하늘에 먹구름이 끼면 우리는 의뢰, 아, 드디어 올 게 오는구나 하고 기대하죠. 그런데 그 비가 그냥, 그, 어, 구름이 그냥 지나가 버려요. 그러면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어, 기대가 빗나가면 얼마나 크게 실망하는지 모두가 다 압니다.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비가 귀하고 더욱 귀한 지역인데 그 지역에 하늘이 잔뜩 찌푸렸다가 바람까지도 부는데 그냥 흐지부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사람, 사람들은, 특별히 농부들은 더, 어, 더 속이 상합니다. 말은 화려한데 실제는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오늘 이런 현상이죠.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점점 신뢰가 사라져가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다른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십오 절을 보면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깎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힘 있는 말이 아니라 온유한 그러한 설득이 굳은 마음의 뼈를 부드럽게 꺾는다라는 말이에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힘이 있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그 마음을 보듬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움직인다는 말이죠. 갈등이 생길수록 목소리를 높이는, 높이는 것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갈등이 생길수록 목소리를 낮추고 문장을 짧게 하고 상대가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천천히 부드럽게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닫혔던 마음이 천천히 열려질 것입니다. 사실 지난주 주일에 좀 어, 저희 아들이 좀 부득이한 좀 안 좋은 일에 연루가 됐었어요. 그래서 어, 상대편 학부모님과 또 우리 교회 우리 부서 어, 부감 선생님들과 이렇게 막, 막 크게 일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어, 김리찬 전도사님이 참 부드럽게 기도로 시작하고 부드럽게 하나하나 이야기하니까 상대편 부모님이 참 그 자리에서 마음을 여셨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얘가 이래서 그랬습니다 라고 크게 소리하면서 상대방을 자극하기보다는 어, 다 부드러운 말로 아유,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돌보지 못해서 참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상대방의 그 화났던 마음, 어, 그런 마음도 다 녹여지고 이해하게 되고 모든 일들이 잘 어, 해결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어, 그 일을 덮으려고 거짓으로 했다가는 그 일이 드러나게 됐을 때 더 큰 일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십팔 절의 말씀은 어, 거짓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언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다 라고 말합니다. 누군가의 평판을 부정한 바-, 말로 내리칠 때, 그러니까 어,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좀 깎아내리기 위해서 저 사람 사실은 이래 이래가지고 이런 틈이 있대, 몰랐지? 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부리, 불의한 말로 내리 깎을 때 그 사람의 삶이 파괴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비밀스러운 뒷말은 갑작스러운 북풍처럼 공동체를 흔들어 버린다라는 말입니다. 혹시 사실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닐까? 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말하는 데 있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을 말했을 때에 공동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절제를 하게 되면, 말에 대한 절제를 하게 되면 큰 재난과 공동체의 위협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멈추지 않고 뒤에서 다른 사람의 비밀을 드러내고 수근수근거리고 약점을 말하게 되면 결국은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되고 서로의 관계를 냉각시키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같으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애도해야 할 자리에 엉뚱한 기운내기 노래는 상처에 초를 붓는 일이라라는 뜻이에요. 어려운 일을 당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앞에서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 그 사람을 자극하는 것은 상처에 식초를 붓는 일과 같다라고 했어요. 어, 소독하는 데에도 소독약이 상처에 뿌려졌을 때, 어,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아, 그냥 물이 닿았을 때보다 너무나도 아프고 쓰라립니다. 그런데 거기다 식초를 붓게 되면요, 상처는 덧나게 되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아픔을 당해서 힘든 사람에게 거기에서 룰루랄라 하면서, 어, 그 아픔보다는 자기의 즐거움을 거기에서 표현하고 나타낸다는 것은 이러한 일과 같다는 겁니다. 이런 말은 벌써 공감이 먼저라는 말이에요.
공감을 먼저 해주고 조언을 나중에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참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거봐, 내가 지난번에 너 주일날 빼먹고 너 그럴 때부터 알아봤어. 주일을 똑바로 지키고 성수를 했어야지. 이렇게 말하면 좋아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위로를 먼저 해주어야 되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고 아픈 일을 당한 사람에게는 가장 먼저 위로의 말을 해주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위로의 말, 어떤 말일까요? 공감하는 말입니다. 아우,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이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이것이 진리 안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법이지요. 진리는 상대를 꺾으라고 주어진 칼이 아니라 살리라고 주어진 빗입니다. 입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 성경에는 이렇게 해야지, 거봐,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 성경에도. 그러니까 어, 옳은 소리를 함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폭로하는 거죠. 폭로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알도록 이 사람이 이렇대요 하면서 진리를 말하는 것처럼 보이고 사실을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폭로가 되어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정, 어, 폭로가 아니라 신실함을 쌓을 수 있도록 위로의 말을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꿀이 나옵니다. 꿀은 어떨까요? 꿀은 아주 달콤합니다. 그러나 그 꿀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아카시아 꿀이 하나 있었어요. 아, 조금 조금씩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숟갈을 들이넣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취하더라고요. 핑 돌아요. 핑 돌고 구토가 나더라고요. 어, 잠언은 이어서 말합니다. 과하면 구토가 난다라고 오늘 십육 절 말씀에서 이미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십칠 절에 보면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좋은 것, 좋은 마음도 분량이 있습니다. 먹는 것도, 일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다 적정선이 있다는 말이죠. 그것이 과하면 짐이 되는 법입니다. 과한 선물을 받으면 우리는 어떻죠?
기, 기쁜가요? <laughs> 너무 주, 받는 것보다 어느 적정선의 선물을 받아야지, 그것보다 너무 노, 너무 좋은 거를 받아버리면 도대체 저 사람이 나한테 뭘 요구하려고 저걸 나한테 해주지? 라고 하면서 부담이 되는 법입니다. 또 그래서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기 영광을 찾아 파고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띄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이러한 마음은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배어있는 마음이다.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우리를 끌고 다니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에 이러한 성벽이 무너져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그 욕정이 우리, 우리의 삶을 이끌어 버리게 되면 그런 자리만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해요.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어, 절제는 그래서 결핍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그 분량을 아는 지혜가 바로 절제입니다. 오늘 하루 어, 화면 시간을 정하고 말의 길이를 줄이고 해야 할 일과 쉬어야 할 시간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마음의 성벽이 쌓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인 절제가 우리 마음의 일상을 단단히 지켜줄 겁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어느 거든 다 과하면 해롭, 해롭다는 겁니다. 말도 많이 하면 해로 돌아오게 되어 있고, 우리가 어, 많아도 해롭지 않은 것은 저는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기도는 많아도 해롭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과하면 해롭지만 기도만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이렇게 과하지 않는 그러한 절제의 마음을 가지고 과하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절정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의 머리 위에 타는 숯, 곧 부끄러움과 깨달음이 쌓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머리에 화로가 놓이면 어떨까요? 머리가 뜨거워집니다. 그죠? 왜 뜨거워질까요? 우리가 얼굴이 화끈거릴 때가 있어요.
내가 저 사람을, 저 사람에 대해서 뒤에서 수군거리고 헐뜯는 말을 했는데 저 사람이 다른 사람 앞에서 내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보복을 멈추고 선을 선택할 때 상대의 양심이 깨어나는 겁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하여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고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십육 절에 보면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의인의 타협은 샘을 흐리게 한다는 겁니다. 의로운 사람이 악인들과 악한 것들과 타협을 하게 되면 그 물이 흐려진다는 말이에요. 리더가 무너져 버리면 사람들이 기대어 마시던 물이 흙탕물이 되는 것과 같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랑은 진리를 버리는 감정이 아니라 사랑은 진리를 끝까지 붙드는 용기입니다. 그 사랑의 근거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원수였을 때 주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자기 몸을 떼어 먹이시고 자기 피로 우리를 마시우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진리 안에서 우리가 절제함으로 사랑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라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친 우리에게 찬, 찬 물과 같은 소식을 들려줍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멀리서 오는 좋은 소식처럼 복음은 오늘 우리의 목을, 우리의 영혼을 적시는 겁니다. 혹시 스스로가 아, 나는 비 없는 구름 같다고 느껴져, 느껴지는 그러한 마음이 무거운 마음을 갖고 계시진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오늘도 정죄보다는 회복으로 먼저 오늘 하루를 열게, 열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부드러운 혀로 우리의 완고한 뼈 같은 마음을 녹이십니다. 예전엔 꿀처럼 달았지만 지금은 그것들 때문에 혹시라도 속이 메스껍다면 절제의 은혜로 다시 맞춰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무너진 성벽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오늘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잠언 이십오 장은 우리에게 세 줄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을 단단하게 하고, 절제는 우리의 분량을 아름답게 하며, 사랑은 악의 고리를 끊게 만든다라고 잠언 이십오 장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 이 세 길을 한 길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녁에 돌아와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하루 살아가시고 마무리 지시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